영장류 최강 마크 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는 한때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나이 The Smashing Machine으로 불릴 정도로 무자비한 힘과 레슬링 기술을 자랑했던 엠엠에이 초기의 전설적인 파이터입니다. 이름 마크 커, 출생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미국 오하이오주, 국적 미국, 신장 체중 약 백구십 센티미터 백십오에서 백이십 킬로그램, 체급 슈퍼 헤비급 헤비급, 격투 스타일 레슬링, ground and pounding, 별명 The Smashing Machine 부숴버리는 기계, 아마추어 and 레슬링 배경, 미국 엔씨에이에이 레슬링 챔피언 디비전 일, 고교 시절부터 엘리트 레슬러로 두각, collegiate 및 전미 대표팀에서 활약, 주짓수와 grappling 기술도 빠르게 습득, 에이디씨씨 submission 레슬링에서도 우승 경험 있음. 엠엠에이 스타일 특징, 압도적인 takedown and ground control, 다운 후 마운트 무차별 pounding, 힘이 넘치는 클린치와 초반 러시, 주로 상대를 눌러놓고 패는 식의 전투 스타일. 약점, 스탠딩 타격이 약하고 느림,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타입, 약물, 심리적 불안정성으로 경기력이 불안정. 커리어 하이라이트, 유에프씨 시절 천구백구십칠 년 천구백구십팔 년 유에프씨 십사, 유에프씨 십오 토너먼트 연속 우승. 당시 유에프씨는 체급 분류 없이 토너먼트 진짜 괴물로 인정받음. 경기 시간 무제한에 가까웠음에도 모두 초살 승리. 프라이드 에프씨 시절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이 년 초기 프라이드에서 가장 강력한 헤비급 파이터 중 하나. 상대를 눌러놓고 패는 스매싱 머신이라는 별명 얻음. 마크 커의 몰락. 프라이드 후반기 정신적 불안정, 진통제 중독, 체력 저하로 급격히 추락. 마약 진통제 중독으로 재활 치료받음. 은퇴 후에도 팬들 사이에서 존경받는 인물. 유에프씨 명예 전당에는 아직 없지만 엠엠에이 역사상 상징적인 인물로 여겨짐. 엠엠에이 초창기 그는 누구보다 무서웠고 누구보다 인간적이었다. 체급도 룰도 제대로 없던 시대, 레슬링 pounding으로 모든 걸 제압. 전성기엔 지고 있는 선수가 이길 희망이 없던 괴물. 하지만 인간적인 약함도 보여준 인물, 전사이자 인간의 아이콘.